혹시 자도자도 피곤하신가요? 아니면 밤에 눈을 감아도 도저히 잠이 오지 않아 잠자리에 드는 게 두려우신가요? 그런 분들을 위해 오늘은 숙면에 도움을 주는 음식 다섯 가지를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바나나와 우유. 바나나와 우유에는 수면 리듬을 조절하는 필수 아미노산인 트립토판이 풍부합니다. 불면증의 원인 중 하나가 세로토닌과 멜라토닌의 결핍인데요. 트립토판은 심신을 안정시키는 호르몬인 세로토닌 생성을 도와 사람의 기분을 행복하게 하고 스트레스를 낮춰줍니다.
스트레스 받아서 기분이 나쁠 때 바나나와 우유를 먹으면 좋겠네요.
맞아요. 세로토닌이 풍부해지면 아침에 쉽게 잠에서 깨어나 피로감이 줄어들고 풍부해진 세로토닌이 자연스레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으로 전환되어 밤에 숙면을 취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세로토닌은 특히 턱 관절을 움직일 때 분비가 잘 된다고 하니 숙면을 위해서 매일 아침 바나나를 우유와 함께 꼭꼭 씹어 드셔보세요. 둘째, 키위. 생각만 해도 입에서 침이 고이는 상큼한 맛의 키위는 과일에 탈을 쓴 수면제라고 불릴 정도로 불면증에 효과적인 과일이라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키, 키위는 맛이 셔 잠이 깰 것 같은데요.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하는데 키위에는 신경을 안정시키는 칼슘과 마그네슘, 이노시톨 등의 영양소가 풍부해 숙면에 도움을 줘요. 특히 이노시톨은 뇌세포의 신진대사, 지방의 연소, 에너지 사용 및 스트레스 반응에 영향을 미쳐 공황장애, 강박장애, 우울증 등으로 인한 불면증에 도움이 됩니다. 셋째, 연잎차. 연꽃을 말린 연잎차에는 마음을 편안하게 하며 심신을 안정시키는 카테킨 성분이 들어있어 스트레스를 해소시키며 머리를 맑게 해줍니다. 가슴이 답답해 잠 못 이루는 밤이라면 녹차처럼 따뜻한 물에 연잎을 넣어 차처럼 마셔보세요. 따뜻한 기운과 함께 가슴속 응어리도 내려갈 거예요. 뿐만 아니라 연잎차의 알칼리 성분은 체내 지방을 분해하며 지방 흡수를 방해하고 레시틴 성분이 치매 예방과 피부 노화 방지에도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넷째, 아몬드. 아몬드에는 바나나와 마찬가지로 트립토판 성분이 풍부하여 잠을 유도하는 멜라토닌 분비를 촉진합니다. 또한 마그네슘이 풍부해 근육을 이완시켜주며 수면에 방해가 되는 호르몬인 코르티솔 수치를 낮춥니다.
그럼 아몬드를 많이 먹으면 좋겠네요.
아몬드가 불면증에는 좋지만 지방 함량이 높은 고열량 식품으로 아몬드 백 그램당 오백칠십오 킬로칼로리나 되어 아몬드를 너무 많이 먹으면 살이 찔 수 있으니 하루에 한 줌만 먹도록 해요. 다섯째, 깻잎. 우리가 고기 싸먹는 그 깻잎 말하는 거예요. 맞아요. 깻잎에는 수면을 돕는 칼슘이 풍부해요. 깻잎 백 그램당 무려 삼백 밀리그램의 칼슘이 들어있는데요. 이는 시금치나 상추에 비해 다섯 배가량 많은 양입니다.
그런데 칼슘은 뼈 튼튼해지기 위해 먹는 거 아니에요?
보통 칼슘은 뼈 건강을 위해 섭취한다고 생각하지만 체내 칼슘이 부족하게 되면 수면 유도 호르몬인 멜라토닌 생성이 원활하게 되지 못해 깊이 잠이 들지 못하거나 잠을 자주 깨고 다시 잠드는데 어려움을 겪게 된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구독자 여러분이 잠 못 이루는 밤 없도록 해줄 꿀잠 자게 해주는 음식 다섯 가지를 함께 알아봤습니다. 다섯 가지 음식을 매일 챙겨 먹을 수는 없다면 하루에 한 가지씩이라도 챙겨 먹어보시는 건 어떠세요? 일 분 생활 건강은 여러분의 숙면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